정주영의 깨달음. 모든 일의 성패는 그 일을 하는 사람 사고와 자세에 달려 있습니다. 확실히 대단한 모험인 것은 사실이지만 모험이 없으면 제자리 걸음 다음에 뒤떨어지고 그 다음은 주저앉습니다. 우리가 과거에 비해 엄청나게 발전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 정도에 만족하고 해이해져서는 도로 주저앉게 되기 십상이죠. 학자들은 독일을 라인강의 기적이라 하고 그들은 기적이라는 말을 좋아하는지 우리의 경제성장은 한강의 기적이라고 표현했죠. 그러나 정치와 경제에는 기적은 없는 게 현실입니다. 종교에는 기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정치와 경제에는 기적이란 없다고 나는 생각합니다. 경제학자들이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학 이론으로 또한 수치로는 불가능한 것이 인간의 정신력으로 실현된 데 대한 궁색한 변명일 뿐이죠. 확실히 우리는 이론적으로나 학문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해냈습니다. 우리 국민들이 진취적인 기상과 개척정신, 열정적인 노력을 쏟아부어 이룬 것이죠. 바로 정신의 힘입니다. 신념은 불굴의 노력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. 진취적인 정신, 이것이 기적의 열쇠였습니다. 나는 인간이 스스로 한계라고 규정짓는 일에 도전해서 그것을 이루어내는 기쁨을 보람으로 오늘까지 기업을 해왔고 오늘도 여실하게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인간의 잠재력은 무한합니다. 이 무한한 인간의 잠재력은 누구에게나 무한한 가능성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. 나는 나에게 주어진 잠재력을 열심히 활용해서 가능성을 가능으로 이루었던 것이 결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. 단 누구에게든 무엇이든 필요한 것은 모두 다 배워 내 것으로 만든다는 적극적인 생각, 진취적인 자세로 작은 경험을 확대해서 큰 현실로 만들어내는 것에 평생 주저해 본 일이 없을 뿐입니다. 목표에 대한 신념이 투철하고 이에 상응한 노력만 쏟아부으면 누구라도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습니다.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나를 세계 수준의 기업 경영자라고 하는 평가도 있는 모양이지만 나 자신은 나를 자본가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. 나는 그저 꽤 부유한 노동자일 뿐이며 노동으로 재화를 생산해내는 사람일 뿐입니다. 정주영의 깨달음이었습니다.